飯が食えないからやったんであって、多少の余裕があったらその行かなかったです。まあそういうことですね。逃げたい気持ちがね、いっぱいあったんだからもう。
최영의의 미국 원정의 진실을 알기 위해 스승 조영주 말고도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최영의를 미국에 데려간 인물과 그가 최영의를 데려간 진짜 이유입니다. 한 조선인 부부는 일제강점기에 오카무라로 성을 바꾸어 미국에 가 일본계 미국인 사회에 뿌리내립니다. 그들에게서 태어난 아들 오카무라 카즈오는 성장해 프로레슬러가 되어 자신의 복잡한 출신을 이용해 이 차 세계대전 종전 후 미국 내 반일 감정을 내세워 악역 프로레슬러로서 성공하기로 합니다. 그가 바로 엔더블유에이 전설의 악역 레슬러 그레이트 토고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그레이트 토고는 떠오르는 악역 레슬러였지만 당시에 미국인들은 프로레슬링이 쇼라는 것을 몰랐기에 그의 시합은 반일 감정에 분노한 관객과 폭도들로 인해 언제나 위험천만하였습니다. 그는 미네아폴리스 진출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당시 미국 프로레슬링계 삼 대 지역 미네아폴리스는 전미 삼 대 프로모터 중 하나인 토니 스티커가 활동하는 곳이었고, 토니 스티커는 슛에 강한 레슬러를 중용하였기에 열리는 시합들은 언제 슛으로 바뀔지 모르는 긴장이 가득한 시합이었습니다. 슛으로 자신을 어필하고 워크로 들어가던 당시의 레슬러들. 쇼맨이었던 그레이트 토고가 레슬러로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든든한 보디가드, 경기가 워크가 아닌 슛으로 전환되었을 때 자기 대신에 맞짱을 떠줄 강한 policeman이 필요했습니다. 그레이트 토고는 자신과 마찬가지로 조선인 출신으로 일본에서 무역상을 하고 있는 오오야마에게 자신의 태그팀 파트너로 활동할 레슬러 한 명과 제일 한국인 사회에서 자신의 policeman 역할을 해줄 사람을 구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부탁을 받은 오오야마는 당시 제일 한국인으로서 조영주에게 영향을 받아 마치의 일가로 시작해 동성회를 창설하며 세력을 늘려가게 되는 야쿠자 정건영을 만나게 되고, 정건영은 흔쾌히 자신의 보디가드를 오오야마에게 소개해줍니다. 그 보디가드는 정건영과 같은 건청 출신으로 정건영과 함께 생사를 다투었던 의형제 최영의였습니다. 최영의는 건청의 간부였으나 간부직 사퇴 후 경제적으로 빈곤해져 정건영의 문객이자 보디가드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레이트 토고의 제안을 들은 최영의의 일본인 아내 후지마키 치야코는 너무나도 기뻐하였고, 최영의는 그레이트 토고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遠藤さんがね、あの松さんの奥さんは変わってるよって、旦那さんが外国に行っちゃうっていうのにどうしてあんなにニコニコしてね、あのいるんだって、おかしいんじゃないかね、いるんじゃないの誰かって言われたって言うんですよね。でそれだから、まあ、男性の世界社会とかそういうのは、うん、そういう冗談もあるんでしょうけれども、私もね、変なえ変なこと言う人だなと思ったんですよ。そしてあの千夜子のお前そんなにあのあれかな、ニコニコしてたのかって言うんですね。だからもう嬉しくって地、地に足がつかないくらい私はもう感激して嬉しかったって。そしたらね、顔色がパッと変わったんですよ、少し。でも変ですねって、私は自分が選んだ人がアメリカに行くんですよっていうのは、アメリカですよあなたって、ね、日本じゃないんですよって、選抜されていって選ばれていったんじゃないんですかって言うんですよ。そしたらこれは妻として最高のね名誉であるし、大山家にとっても名誉だし、えー、もう本当に余裕があったら私は赤飯炊いてもう大変な騒ぎするつもりでいたって言ったら、ね、あっけらかんとして、ああそういう見方もあんのかねって言うんです。そ、そういうような私の性格がだから面白いでしょ。
이 이야기는 최영의가 한국인인 것을 알고 있는 그의 제자들만 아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조영주는 최영의를 고주류 카라테 도장이 아닌 한청본부 무도장에 불러들입니다. 그리하여 그의 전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미국 원정계는 이렇게 시작하게 됩니다.
飯が食えないからやったんであって、多少の余裕があったらその行かなかったです。まあそういうことですね。逃げたい気持ちがねいっぱいあったんだから、もう逃げどういう、いやもう全部が大きいもの。うん、私はこしゃくななじゅうあいちメーターななじゅうごセンチぐらいのもんでしょう。そしてはちじゅっキロしかないでしょう。遠藤は大きいよね、じゅうごセンチも私より。だけれどもね、もうあっち行ったらね、力道山ぐらいのものがもうゴロゴロしてるもの。いちメーターきゅうじゅう、にメートルのものがね、そしてにひゃくキロに近いやつがもういくらで見たもの。確かにね、えー、アメリカ行って私はね、プロレスと立ち会って、プロレスに、えー、それはね、無敵な空手の勢いを見せました。うん、それは大きな理由があるんです。
お、何ですか？
それはね、うん、空手っていうのを知らなかったから。
あ、向こうが。
あ、向こうが。
ああ。
今だったらそれは違うよ。
준비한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볼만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